Crypto 시장을 면밀하게 들여다보는 시간, 오늘의 코인 진행의 권지영입니다. 유월의 둘째 주 월요일이 시작됐습니다. 지난주 방송 이후에 이 crypto 시장의 분위기가 사뭇 달라졌는데요. 시장 전반 분위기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이벤트가 이번 주에도 자리 잡고 있으니까요. 저희 방송과 함께 하시면서 시장 이슈들 하나하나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저희는 뉴욕 증시 마감 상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대 지수가 모두 일제히 하락 마감한 모습 보여줬습니다. 다우지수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이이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나스닥 지수 지난주에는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기도 했었는데 이번에는 영 점 이삼 퍼센트 하락하면서 만 칠천백삼십삼 포인트 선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 장 초반에는 역대 최고치였죠. 오천삼백칠십오 선을 터치하기도 했지만 결국에는 하락한 채로 장 마감했습니다. 영 점 일일 퍼센트 하락하면서 오천삼백사십육 포인트 선에 그쳤습니다. 삼 대 지수가 모두 약보합권에 머물렀습니다. 지난 금요일에 시장이 주목했던 건 단연 오월 비농업 고용 보고서였습니다. 이전까지만 해도 뭐 물가 지표부터 실업률까지 금리 인하에 무게를 실어줄 수 있는 경제 지표들이 발표가 되었었는데요. 하지만 연준의 금리 결정에 가장 영향을 미친다라고 알려져 있었던 고용지표, 이 고용지표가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뜨겁게 달아오르던 투자 심리를 차갑게 식혀버리고 말았습니다. 덕분에 이렇게 삼 대 지수가 모두 파란불 켠 채 머물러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 또 십 년물 국채 금리까지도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미 십 년물 국채 금리 삼 점 오오 퍼센트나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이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은 전일 전상장 마감가 대비해서 사 퍼센트 넘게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시장 참여자들의 투자 심리가 더욱더 위축될 수밖에 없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고용시장까지도 흔들리는 모습을 보인다면 예상보다 더 빨리 금리 인하가 단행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었던 기대감이 다시 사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서 달러 인덱스도 다시 오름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 점 칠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백사 점 팔오 기록을 했고요. 골드는 소폭의 내림세 보여줬습니다. 영 점 육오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천삼백십 달러 선에서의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미국 증시의 분위기 당연히 crypto 시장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었을 것 같은데요. Crypto 시장에서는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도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헤드라인, 늦춰진 금리 인하 전망입니다.
앞서 전해드렸던 것처럼 구월 혹은 어쩌면 칠월에 금리 인하가 단행될 수도 있겠다라고 빠르게 전망이 나왔었는데요. 이 전망이 다시금 늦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이번 오월 고용보고서 발표 직후에 제이피모건과 시티그룹은 애초에 전망이었던 칠월 금리 인하론을 빠르게 폐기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본래 지난 삼월 점도표에서 연준은 올해 금리가 세 차례 인하될 것이라는 전망을 유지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점도표에서는 올해 금리 인하 전망이 한두 차례 줄어들 것으로 전망되는 상황입니다. 이번 금리 인하 전망에 관한 이야기, 또 이로 인해서 나타나는 기대감과 실망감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까지 이어지는 이 부에서 조금 더 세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헤드라인입니다. 비트코인 칠만 달러 선 붕괴. 비트코인의 가격이 칠만 달러 선 밑으로 내려왔다는 거 모두들 확인하셨을 것 같습니다. 미국의 고용시장이 아직 탄탄하다는 결과는 이 암호화폐 시장에도 즉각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데요. 미국의 오월 실업률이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짐과 동시에 이 비트코인 가격은 칠만 달러 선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었는데 다시금 지난 오일 이후 처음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칠만 달러 선 밑으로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을 비롯한 다른 주요 암호화폐들의 가격도 미, 미국의 오월 고용보고서 발표 이후에 일자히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점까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헤드라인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상자산 과세 내년 일월에 시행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자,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 속에서 적용될 규제 얘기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상자산에 대한 과세 시행 여부를 놓고 아직까지도 갑론을박이 이어지고는 있지만요. 내년 일월부터 시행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됐습니다. 코인 과세 유예에 관한 청원에 지난 사월에는 청원인 수가 오만 명이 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청원이 이십일 대 국회 임기가 만료되면서 자동적으로 폐기되는 상태가 됐는데요. 지금까지는 가상자산법 등의 제도가 없었고 또 과세 당국과 가상자산거래소의 관련 시스템이 미비했던 탓에 두 차례나 연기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제는 더 이상의 유예가 없다면 내년 일월에 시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와 관련된 소식들도 잠시 후에 세세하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crypto 시장의 이슈들도 한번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그럼 글로벌 시가총액 순위에는 변동이 있을지, 격차가 좁혀져가고 있는지도 체크해보도록 하죠. 구 위에 여전히 비트코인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번 일주일 사이에는 그래도 영 점 사팔 퍼센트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지만요. 팔 위와 십 위와의 격차에 크게 변동이 없는 모습입니다.
여기에 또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골드가 그래도 삼 퍼센트 넘게 내려가는 모습을 보이기는 했지만 여전히 굳건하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다른 시가총액 조-, 순위들에도 아직까지는 변동이 없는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이 조금 힘을 내서 골드를 향해 갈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그 추이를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crypto 시장의 암호화폐 시세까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아홉 시 기준으로 그래도 소폭의 움직임들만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비트코인 현재 영 점 일구 퍼센트 하락하면서 육만 구천 달러 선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일 대비해서는 영 점 삼오 퍼센트 그래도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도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도 아홉 시 기준으로는 영 점 이삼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이지만 전일 대비해서는 영 점 육일 퍼센트 올라가고 있고요. 알트코인 단에서도 지금은 이렇다 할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솔라나 전일 대비해서 일 점 구칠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홉 시 기준으로는 살짝 내림세를 보이고는 있지만 어제 대비해서는 많이 올라가고 있다는 점. 그리고 리플도 전일 대비해서는 일 퍼센트대, 또 톤코인까지도 일 퍼센트대의 상승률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들 중에서 비엔비 코인만 상대적으로 크게 내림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는 영 점 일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여주고 있지만 전일 대비해서는 조금 크게 이 퍼센트 넘게 내림세 보여주고 있다는 점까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암호화폐 시세까지 만나봤습니다. 아직까지 시장에 크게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호재성 뉴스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 속에서 잠깐 가격을 내릴 만한 이슈들만 나왔는데요. 그런 이슈들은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이어지는 이 부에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코인 가자! 네, 오늘의 코인 이 부 crypto 헤드라인으로 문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사이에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앞선 오프닝에서 간략하게 만나보긴 했는데요. 비트코인 가격이 칠만 달러 선 밑으로 다시 내려왔고 또 다른 암호화폐들도 예전보다는 조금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장에 영향을 크게 미친 이슈, 또 함께 짚어보면 좋을 이슈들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헤드라인 각각의 내용들을 하나씩 더 사-, 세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슈부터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금리 인하 전망이 늦춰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확히 지난주 소식과 반대되는 내용이죠. 지난주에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칠만 달러를 돌파했다라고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 칠만 달러 선 위에서의 흐름을 일주일도 되지 않아서 다시 내어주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확 낮춘 건요, 미국에서 발표된 오월 비농업 고용 보고서였습니다. 시장의 예상치를 크게 상회하는 신규 고용자 수가 발표가 된 건데요.
사실 어떻게 보면 뒤통수를 맞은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 수도 있는 뉴스였을 것 같습니다. 이전까지 발표됐던 경제 지표들이 계속해서 둔화하는 모습을 보여왔었는데요. 사월 소매 판매도 지난번에 발표가 됐었죠. 이 사월 소매 판매는 삼월과 같은 수준으로 집계가 되면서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할 것이라고 전망이 됐었는데 이제는 예상했던 시장 전망치를 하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영 점 사 퍼센트를 상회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었던 수치보다 훨씬 내려와 있는 전월 대비해서 전혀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는 영 퍼센트로 수치가 나온 겁니다. 이렇게 사월 소매 판매부터 시장에 대한 기대감을 점점 불러일으켰고요. 여기에 또 아이에스엠 제조업 피엠아이 지수까지 발표가 됐었죠. 이 피엠아이 지수는 사십팔 점 칠로 발표가 됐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연결이 되었을 것 같은데요. 피엠아이 지수가 시장의 예상치인 사십구 점 육을 밑도는 수치로 나온 데다가 또 사월에 기록했던 사십구 점 이보다도 낮은 수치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고용보고서 결과에 대한 기대감을 또 한 번 키울 수 있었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여러분도 기억하실 것 같습니다. 이십이만 천 건으로 집계가 됐었는데 시장의 예상치인 이십이만 건을 소폭이나마 상회하는 모습 보여줬었습니다. 이렇게 앞서 발표됐던 경제 지표들 모두 긴축 경제에 대한 부작용이 이제 슬슬 나오는 것 아니냐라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가장 광범위한 고용 지표라고 할 수 있는 이 비농업 고용 보고서까지도 당연히 둔화하지 않을까라고 시장이 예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예상을 보란 듯이 깨고 여전히 고용시장은 탄탄하다라는 결과가 나왔죠. 미국 노동부가 발표한 오월 비농업 부문 신규 고용이 전월 대비해서 이십칠만 이천 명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장의 예상치인 십구만 명보다도 또 전월치였던 십육만 오천 명보다도 정말 큰 폭으로 웃도는 수치가 나온 겁니다. 미국의 고용수 변화를 그래프로 봤을 때에도 이 코로나 시기에 잠깐 내려갔다가 그 이후로는 계속해서 견조하게 올라가는 흐름을 이어간다는 점 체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여기에 시간당 임금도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오르면서요. 예상치인 영 점 삼 퍼센트보다도 더 높은 수치로 나왔습니다. 조금 의아했던 점이 있다면 함께 발표됐던 오월의 실업률이었습니다. 실업률은 사 퍼센트로 나왔는데 이건 시장의 예상치에 부합을 하는 결과였고요. 전월치인 삼 점 구 퍼센트를 넘어서는 수치를 보여줬습니다. 그럼 실업률은 높아졌지만 뭐 소폭 올랐기 때문이었는지 아니면 약간 높아, 높아진 실업률 대비해서 신규 고용자 수는 눈에 띄게 늘어났기 때문인지 뭐 이런저런 이유로 여전히 고용시장은 견조하다고 해석이 되면서 연준의 통화정책 완화 명분이 조금은 약해졌다라고 보는 상황입니다.
이와 대비되는 행보로 또 유럽 중앙은행 기준금리를 인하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씨비는 지난 육 일에 삼 대 정책금리인 기준금리, 수신금리, 그리고 한계 대출금리를 모두 각각 이십오 비피씩 내려줬습니다. 구 개월간의 금리 동결 이후에 단행된 기준금리 첫 인하이기도 하고요. 빅스텝으로 금리 인상을 시작했던 이십이 년 칠월 이후에 일 년 십일 개월 만에 방향 전환을 한, 방, 방향 전환을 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이씨비는 금리를 인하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아, 미국의 앞선 선제 조치로 해석이 된다라는 평가도 나오기도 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이 상황이 우리 투자자분들에게는 조금 더 충격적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금리 인하를 한 이 유럽 중앙은행도요, 이씨비도 아직 물가를 잡기 위해서는 갈 길이 멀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했습니다. 크리스틴 라가르드 이씨비 총재가 인플레이션이 상당히 둔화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물가 상승률이 내년까지 목표치인 이 퍼센트로 떨어질 것으로 전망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인플레이션이 억제되기까지 순탄한 여정은 아닐 것이다 라고 하기도 했고, 금리는 지속적인 물가 안정을 위해서 필요한 기간 동안은 제한적으로 유지해야 한다. 이전만큼 강하게 억누르지는 않더라도 당분간은 제동을 걸 필요가 있다라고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뭐 미국에서도 금리 인하에 대해서 가능성이 다시금 제기가 되려면 우선적으로는 고용시장이 지금보다는 진정되는 모습을 보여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번 오월 고용보고서 발표로 연준이 칠월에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고 있었던 제이피모건과 또 시티그룹이 칠월 금리 인하론을 바로 폐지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제이피모건은 금리 인하 시기 전망을 오는 십일월로 늦췄고요. 시티그룹은 오는 구월로 수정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여기에 또 블룸버그 통신 조사에 따르면 경제학자들이 이번에 발표될 점도표에서 연준의 금리 인하 전망이 기존보다 줄어들 것이다 라고 내다보고 있다고 합니다. 어, 참가자들의 사십일 퍼센트는 연내 두 차례 인하 전망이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고요. 또 다른 사십일 퍼센트는 연내 한 차례 전망, 그리고 나머지는 인하 전망이 아예 없을 수도 있다라고 보기도 했습니다. 조금은 회의적인 시각으로 바뀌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대목일 것 같은데, 시장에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바뀌었다는 건 뉴욕 증시에서 삼 대 지수가 일제히 하락 마감한 것만 봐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번 주가 뉴욕 증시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는 십일일에서 십이일에 유월 에프오엠씨가 개최되면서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십삼 일 새벽에 이 에프오엠씨 결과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또 한 번 소비자 물가지수와 생산자 물가지수 같은 주요 물가 지표들도 발표가 될 예정이니까요.
빅 위크라고 불리는 이번 주 과연 투심을 불러일으킬 만한 결과들이 나올 수 있을지 여러분이 조금 유심히 시장을 들여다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소식이었던 금리 인하 전망에 대해서 만나봤습니다. 자, 이렇게 거시경제 측면에서 이슈들과 맞물리는 두 번째 이슈 바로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 하락을 제가 두 번째 이슈로 가져왔는데요. 지난 오 일에 비트코인 가격이 칠만 달러 선을 돌파하면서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조금 좋은 분위기를 가져다 주는 것처럼 보이기도 했었습니다. 육 일에는 칠만 천 달러를 돌파하면서 비트코인 사상 최고치인 칠만 삼천 달러까지 돌파하는 거 아니냐라는 기대감이 나오기도 했었는데, 하지만 금요일에서 토묘, 토요일로 넘어가는 시점에 이 미국의 금리 인하 전망이 늦춰지면서 다시 비트코인의 가격이 칠만 달러 선 밑으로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한때는 육만 팔천 달러 초반까지 내려오면서 이 육만 팔천 달러 선도 붕괴되는 것 아니냐라는 불안감까지 나오기도 했었지만요. 그래도 지금은 다시 조금 만회하는 모습을 보이고는 있습니다. 시가총액 이 위인 이더리움도 직전일 대비해서 삼 퍼센트 넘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증시에서도 주요 지수들이 파란불을 켜는 걸 보면 이 전반적으로 위험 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위축됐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코인텔레그래프는 암호화폐 시장의 급락이 일시적인 흔들림에 불과하다라고 하면서 상승 재개가 예상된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그 근거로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의 자금 유입을 들고 있습니다. 실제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십구 일 연속으로 자금이 순유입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일주일간 약 십칠억 달러의 자금이 유입됐다라고 하는데요. 암호화폐 분석가들은 이 이티에프로의 지속적인 자금 유입이 비트코인 가격의 저항선 돌파에 모멘텀을 작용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기도 합니다. 또 이와 관련해서 팔만 명 이상의 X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암호화폐 애널리스트가 있습니다. 바로 제리인데요. X에 관련된 내용을 게재하기도 했습니다. 이 비트코인의 가격이 칠만 이천 달러 심리적 저항선 부근에서 돌파를 위한 계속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대규모 이티에프 수요로 볼 때 여기 massive 이티에프 demand라고 써있죠. 비티에프의 가격이 이 대규모 이티에프 수요로 봤을 때 저항선을 돌파하고 더 상승하는 게 시간 문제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또 유명 트레이더인 머스태쉬도 비트코인이 사 년마다 중요 저항선을 돌파를 하면서 최종 포물선 상승을 예고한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애널리스트 제리 이와 또 비슷한 의견을 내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주간 차트로는 사상 최고치를 넘어섰다라고 하면서 역사가 반복되는 경우에는 이 비트, 비트코인의 가격이 포물선 상승세에 돌입할 것이다 라고 덧붙여서 또 X에 게재를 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의 최근 일 개월 동안의 가격 흐름도 한번 같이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만 달러 선을 한 번씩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육만 칠천 달러 선 밑으로는 내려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만 보면 육만 칠천 달러에서 칠만 이천 달러 사이에서의 움직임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구나라는 것까지 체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칠만 이천 달러가 주요 저항선, 또 육만 칠천 달러가 지지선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 지지선이 잘 유지가 된다면 결국의 가격은 상승할 것이다 라고 보는 게 이 분석가들의 대다수의 의견들입니다. 물론 뭐 애널리스트들의 의견을 맹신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나 그들의 주관적인 의견일 수도 있으니까 이 분석도 어느 정도 참고하는 용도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여전히 비트코인 가격에 대해 긍정적인 전망이 우세하다라는 건 알 수 있는 대목일 것 같습니다. 이런 애널리스트들의 의견 참고하시면서 빅 위크라고 했던 이번 주 여러분도 비트코인 가격에 대한 전망, 이 부분들도 조금 세세하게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비트코인 가격 흐름에 대해서까지 만나봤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는 가상자산 관련 규제에 대한 내용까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규제가 들어, 들어온다면 우리 투자에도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안 들여보, 안 들여다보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금융투자 소득세에 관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면 이 금투세 폐지에 대한 논의가 진행되면서 가상자산에 대한 과세 여부도 명확히 해야 된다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와 국회에 따르면 내년부터 가상자산을 양도하거나 대여할 때 발생한 소득 중에 이백오십만 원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십 퍼센트의 소득세가 부과된다고 합니다. 본래 가상자산 과세는 이십이 년 일월에 도입을 할 예정이었는데요. 가상자산 거래소의 관련 사업자들이 세금 인프라를 마련하지 못했다라는 지적으로 시행이 일 년 미뤄진 바 있습니다. 여기에 또 가상자산 시장 여건이나 투자자 보호 정비 등을 이유로 시행 시기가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으로 또 한 차례 연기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이 속에서 코인과세 유예에 관한 청원이 계속해서 진행 중이었는데 지난 사월 기준으로는 청원인 수가 오만 명을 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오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정도로 어떻게 보면은 뜨겁다라고도 할 수 있었을 청원이 이십일 대 국회 임기 만료라는 변수를 만났습니다. 이 임기가 만료되면서 해당 청원이 자동적으로 폐기가 된 건데요. 당초에 예정돼 있던 시행 시기가 이제는 육 개월도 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유예 논의가 조금은 원점으로 돌아갔다라고 볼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일월부터 정부가 금투세 폐지 추진 계획을 밝히면서 이 가상자산 과세 논란이 지속적으로 이어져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금투세와의 형평성을 고려해서 가상자산 과세도 손봐야 하는 것 아니냐라는 사람들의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 정부는 아직까지 가상자산 과세 유예나 완화를 검토하고 있지는 않다라는 입장입니다. 가상자산은 금융상품으로 구분되지 않기 때문에 기타 소득에 해당이 돼서요. 금투세의 기준이 되는 금융투자소득과 세목 자체가 다르다는 겁니다. 금투세 폐지 추진과는 별개의 사안이다라고 정부는 못 박아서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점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국회 협상 과정에서 가상자산 과세 완화가 빠르게 진행될 수도 있다라는 관측도 나오기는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대선 당시에 이 가상자산 비과세 한도를 오천만 원으로 올리겠다라고 공약을 한 바 있고요. 민주당도 지난 총선 과정에서 같은 공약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에 뭐 가상자산 과세 도입이 아예 없던 일이 되기보다는 비과세 한도를 대폭 확대하는 수준의 논의가 진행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일단 과세 시행 여부에 따라서 거래소들의 뭐 시스템 운영 방식도 달라질 것이고 우리 투자자분들의 투자 포지션도 달라질 거기 때문에 유예 여부가 우선적으로는 결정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시청자분들도 투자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런 규제 관련된 소식들까지 계속해서 follow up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거시경제 측면에서의 이슈와 또 규제 관련된 이야기까지 만나봤습니다. 시장을 제대로 이해를 해야 올바른 투자를 할 수 있겠죠. 혼자서 하기 어렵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오늘의 코인과 함께 하시면서 하나씩 짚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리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자산의 가치 또는 상승 하락을 보장하진 않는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